어디가 아파서 오셨습니까?
저야 양쪽 무릎이 다 아파요.
무릎이 아프세요? 얼마나 아프셨습니까?
아픈 지는 한 20년 정도 이래는 오래됐는데
오.
네.
10년 전부터는 이제 이거 계단을 오를 때 옆에를 이렇게 잡고 발을 모아가면서 오르고 또 발을 모아가면서 내려가고 이렇게 했어요. 예, 처음에는 정말로 제가 이렇게 길을 가면은 저도 모르게 다리를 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저를 아는 거라, 다리 저는 거를.
20년 넘어서 많이 힘드셨는데 그러면 그 아플 때 어떻게 걸었는가 한번 해보실래요? 아플 때 여기서 여기까지.
아플 때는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걸어졌어요.
응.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기도 받고 난 다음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번 걸어보실래요? 우와, 우와, 왔다 갔다 하면서요. 우와, 우와, 보세요. 오, 오, 뛰어보세요.
저까지 한번 뛰어보세요.
더 저까지 가보세요.
저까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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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완전히 나왔어요. 자,
그러면 계단을 한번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세요. 오, 할렐루야.
오, 우와, 우와.
오, 할렐루야.
그런데 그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전에, 예,
그전에는 옆에 난간이 있어가지고 그걸 붙잡고 다리 모으고 붙잡고 모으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올라올 때도 이렇게 붙잡고
예, 그래, 올라올 때도 어떻게 올라왔어요? 그전에는,
붙잡고, 붙잡고.
요래 올라오고 요래 올라오고 계속 그래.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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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올라와 보세요. 박수! 우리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우와.